네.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를 어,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시험을 혹시 대비를 하고 계신다면 이 강의만 보시면 됩니다. 어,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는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계속해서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표로 만들어서 어, 그 정리를 해두면 상당히 그때그때마다 유용해지고 나왔던 내용 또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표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 구석기와 신석기 시대를 여러분 수준에서 가장 특징적인 기, 그 나누는 구분 기준은 도구입니다. 그래서 구석기 시대는 뗀석기, 신석기 시대는 간석기인데, 뗀석기는 그 몸집 돌이 있어요. 몸돌. 큰 돌을 깨뜨려 가지고 쓰는 거예요. 높은 곳에서 떨어뜨려요. 이렇게. 그러면 돌이 막 이렇게 산산조각이 나겠죠. 그래서 이런 돌들 중에 하나를 용도에 맞는 거를 골라서 어, 뗀석기, 그러니까 그 도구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한 도구를 가지고 여러 용도로 써요. 이것도 썼다가 저것도 썼다가 요것도 썼다가 이렇게 하는데, 신석기 시대는 그게 아니라 용도별로 돌을 갑니다. 갈아요. 갈아서 그 나중에도 나오겠지만 뭐 삽도 만들기도 하고 화살촉 조그만한 것도 작은 것도 만들기도 하고, 네. 그 뭐 요리할 때 가죽을 찢는 뭐 집게도 만들기도 하고, 여기 보시면 바늘처럼 바늘 같은 거 갈아서 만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도구 사용이나 이런 것들이 분화되고 여러 가지 용도로 각각 쓰이는 그런 도구들을 많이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의식주는 이제 제가 그 구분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 구석기 시대도 사실은 후기에는 옷을 만들어 입습니다. 예, 근데 구석기 시대가 워낙 기니까. 그런데 신석기 시대에 이제로 추정이 되는 뼈바늘이랑 가락바퀴라는 이 유물이 발견이 되면서 신석기 시대에 옷을 입었다라고 교과서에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시험에 혹시 구석기 시대에는 뭐 옷이 없었다 이런 내용은 문제는 잘 내지는 않지만, 혹시 만약에 그런 문제를 낸다면 신석기 시대에 옷을 만들어 입었다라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먹는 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사냥과 고기잡이, 채집을 했는데, 신석기 시대에 구분이 되는 중요한 특징은 바로 농경 생활을 시작했다는 거. 제가 강조하죠. 시작. 네. 그래서 신석기 시대에 혁명이 일어났다. 서프라이즈. 혁명이라는 단어는 아무 것에나 붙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농경 생활을 통해서 결국 신석기 시대에 정착 생활이 가능했다라는 거죠. 집은 구석기 시대에는 그 집을 짓는 게 사실상 불가능했잖아요. 우리가 봤다시피. 그래서 동굴, 이미 지어진 집이나 막 지은 집에서 살다가 신석기 시대에 들어가면 움집, 땅을 파고 지붕을 얹는 형태의 움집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엄청난 변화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떠돌이 생활을 하다가 농사를 지어 먹을 수 있게 되고, 집도 못 지었는데 집을 짓게 되고, 생활은 어떻게 했냐면 구석기 시대는 이동이었는데 신석기 시대는 정착 생활을 한다 라는 거. 예술과 신학은 제가 동굴벽화 뭐 이런 것들은 앞에서 설명을 했고, 혹 설명을 앞에 걸 안 들었다 하더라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보고 외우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애니미즘, 토테미즘은 그 교과서에는 자연물의 정령이 있다고 믿었다. 특정 동식물을 숭배하는 뭐 부족도 있었다. 이런 수준의 서술이에요. 그래서 뭐 애니미즘, 토테미즘, 샤머니즘 이거를 꼭 막 이렇게 일 대일로 외워가지고 매칭해서 그렇게 기억을 할 필요는 중학교 수준에서는 없습니다. 사회는 평등사회라는 말은 지배계급이 없었다. 그래서 어, 신분제, 어떤 왕이나 귀족이나 노예나 이런 구분이 없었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구석기, 신석기 시대는 표를 한 번, 두 번 정도를 따라서 이렇게 써보면 좋고, 어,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 구석기 시대에 뗀석기였다, 신석기는 간석기를 썼다라는 것 정도는 알아두시면 좋고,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하자면 요 사이 시기에 중석기라는 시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게 있다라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